밝은꿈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씩씩하게 즐겁게 보냈나요? 9월 들어서 우리 반별공부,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는 주제로 반별공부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난 시간 공부했던 거 기억나나요? 어떤 내용이었죠? 맞아요. 지난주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상을 진멸하라 라는 내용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가 되나요? 자, 그럼 출발하기 전에 다 같이 기도하고 반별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 모여 반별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비록 교회에 나오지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하오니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믿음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조금 순서를 바꿔서 31쪽 우리 자람을 펴고 현재 나의 분별지수를 알아보려고 해요. 분별지수가 무엇일까요? 자, 일단 시작해보죠. 고고!
나의 분별 지수는 질문지에 체크해 보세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과 싫어하시는 것을 분별하고 있는지 나의 분별 지수를 알아보아요. 자신이 생각하는 정도에 따라 매우 아니다 1, 매우 그렇다 5가지로 선택하여 체크해요. 질문에 답해보세요. 단체 채팅방에서 옳은 말을 하면 친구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친구들의 나쁜 말과 행동을 따라한 적이 있다. 그런 편이다. TV나 게임을 너무 오래 해서 부모님께 혼난 적이 있다.
26, 18. 자, 우리 친구들 수고했어요. 이제 교재 71쪽을 펴면 다니엘이 우리에게 분별지수 결과에 대해 조언을 해줄 거예요. 그럼 선생님 결과를 갖고 다니엘의 조언을 한번 들어볼게요. 용기를 내어 실천해봐. 하나님의 말씀은 많이 들어서 알고 있지만 실천하려고만 하면 이럴까 저럴까 아직도 고민하고 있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심을 믿고 용기를 내봐. 분명히 하나님은 분별하는 능력과 용기를 주실 거야. 너에게 계획은 아주 중요해. 계획하고 실천하기를 반복하면 점점 더 용기가 생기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계획을 세워봐. 그리고 매일 하나님께 기도해봐. 식사 때마다 감사 기도도 잊지 말라고. 레위기 18장 4절 말씀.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분별의 말씀을 읽고 기억해봐. 9월 두 번째 이야기는 바로 다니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바로 위에 오늘의 배울 말씀과 새길 말씀, 오늘 두 번째 이야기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이나요, 여기? 예, 두 번째 이야기는 분별하고 뜻을 세운 다니엘. 다시 한번 분별하고 뜻을 세운 다니엘에 대해서 우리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분별하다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분별하다는 것은 구별하고 나눈다. 구별해서 나눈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반별 공부 출발합니다. 당시 바벨론은 엄청난 제국이었어요. 그 힘이 막대해져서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거의 정복을 하다시피 했지요. 그리고 바벨론의 왕은 그 나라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각 나라에서 특별히 똑똑하고 건강한 청년들을 모아 최고의 교육, 최고의 대우를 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이스라엘, 즉 유다도 바벨론의 나라를 빼앗겼고 똑똑한 청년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오게 되었답니다. 소년들은 나라를 잃고 꼼짝없이 노예로 사는 줄만 알았다가 바벨론이 포로들에게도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게 해준다는 소식을 듣고 희망을 갖게 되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바로 그들 중 하나였지요. 그렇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바벨론 왕이 주는 맛있는 음식들이 그들의 우상을 제사하는 데 사용한 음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기뻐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상의 제물로 스스로 더럽히지 않게 해주세요. 저희가 바벨론의 우상 숭배하는 문화를 따르지 않게 해주세요. 그들은 분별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대단하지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끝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했어요. 아무리 맛있어 보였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음식을 먹지 않았어요. 바벨론 대제국 황제의 명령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바벨론의 문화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빼앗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별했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겠어요. 자, 우리는 이번 2과에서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과 기뻐하는 것을 구별해서 나누어 구별한 다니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옆에 사람들, 친구나 선생님, 또 안 믿는 사람들 때문에 눈치 보거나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나누어 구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야, 우리 다음 주에는 어떤 신나고 재밌는 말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다음 주에 또 만나요.